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공주 시민들과 더불어민주당 공주시 당원 동지들께 말씀드립니다. 어, 저 조유상은 다가오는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의 공주시장 후보로 윤석우 후보 지지를 선언합니다. 그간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공주시의 발전을 위해 윤석우 후보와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치의 요체는 소통과 공감을 바탕으로 하는 동행입니다. 많은 생각 끝에 저희 정치적 생각을 함께 실천할 수 있는 윤석우 후보 지지를 결정하였습니다. 제가 시민들과 함께 치열하게 고민했던 공주시의 미래를 윤석우 후보와 함께 만들겠습니다. 제가 못다 이룬 꿈 윤석우 후보와 꼭 이루어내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이루어내겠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공주 시민들과 함께한 시간들은 제 인생 최고의 기억이 될 것입니다. 시민들의 말씀 속에 답이 있다라는 진리를 배웠습니다. 변함없이 찾아뵙고 감사 인사드리며 더 배우고 노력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이제는 윤석우 후보와 같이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배우고 노력하겠습니다.